아까 우리 본문 읽었는데요. 그 본문 읽은 것 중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그 첫 번째 소식을 누구에게 전했죠? 목자들에게. 왜 목자들에게 알렸을까요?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도 있었잖아요. 또 제사장들도 많이 있었고요. 역사를 꿰고 있는 서기관, 하나님의 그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그 모든 역사를 꿰고 있는 서기관들도 있었죠. 구주 예수가 어디서 나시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물었을 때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고 말한 사람들이 서기관들이에요. 그 서기관들도 있었고, 그 당시에 정말 경건하게 산다고 종교인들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교인들 사이에서 정말 저 사람은 경건하게 살아, 저 사람은 말씀대로 살아 라고 칭찬하는 바리새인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첫 번째 들려준 것이 아니었어요. 또 정치 지도자 헤롯 대왕이 있었잖아요. 헤롯 대왕에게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처음에 알려주지 않았어요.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우리 읽었습니다만 첫 번째 예수님 탄생 소식을 전하고 첫 번째 듣게 된 사람들은 누구냐? 목자들이었어요. 목자들. 왜 그랬을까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 중에 목동을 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7명의 형이 있었어요. 다윗은 가서 목동으로서 양들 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은 양치는 목동 다윗을 불렀어요. 성경에 보면 이 목동 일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죠. 야곱도 삼촌 라반 집에 가서 양치겠죠. 좀 뭔가 연관이 돼 있겠죠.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직분과 연관이 돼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목동들 중에서도 누구요? 충성스럽게 자기 일을 열심히 한 사람. 다윗은 사자가 나타났을 때, 곰이 나타났을 때 자기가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다고 사울 왕에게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양떼를 지켰던 목동이었어요. 오늘 나타난 목자들도 오늘 본문에 보면 역시 밤중에 다 고요하게 잠을 자고 그러는데 이 목자들은 깨어 있어 양들을 지키고 있었다는 거죠. 그 열심히 깨어 있는 그들을 주님은 사용하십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그들을 주님은 사용하셔요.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는 주님이 주셔요. 능력이 부족하면 능력도 주셔요. 그런데 성실은 누가 갖고 있어야 되냐? 내가 갖고 있어야 돼요. 베드로 어부, 열심히 고기 잡고 있는 그 어부를 예수님은 찾아가서 부르셨어요. 예수님의 제자 세리장 마태, 세리장으로서 세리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욕먹으면서 사람들에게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당하면서 그 세리 일을 하고 있는 그 현장에서 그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주님께서는 그 일하는 그들을 부르셨죠. 또 한 가지, 이 목자들, 어떤 목자들이에요? 들을 귀가 열려 있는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해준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귀가 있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 오늘 제가 설교를 해도 다 들으시는진 않겠지요. 어떤 분은 귀를 닫고 있고, 어떤 분은 마음은 닫고 있고, 눈 뜨고 쳐다보고 예배 자리에 있지만 말씀을 전혀 듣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목자들, 다 목자들이라고 해서 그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한 게 아니라 그 소식을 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들에게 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들을 귀가 열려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이 읽혀지게 됩니다.
또한 이 목자들은요, 그 들은 것을 어떻게 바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듣고 자기네만 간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베들레헴에 찾아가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정말 아기 예수님 탄생한 것을 찾아서 보고 그 소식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렸다. 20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그냥 드러난, 외적으로 드러난 증거입니다. 그러나 더 깊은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 마을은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중간에 누가 살고 있었냐면 목자들이 살고 있었는데 바로 그 사람들은 레갑의 후손들이었습니다. 레갑의 후손이 어떤 사람인가? 또 레갑은 어떤 사람인가? 원래 이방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출애굽할 때 허다한 여러 민족들이 함께 출애굽했다 그랬거든요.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사람은 모두 다 구원받았어요. 모두 다 출애굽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 애굽 사람일지라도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고 애굽 사람도 출애굽할 수 있었어요. 그때 허다한 잡족이 출애굽을 했다. 겐족속으로서 그 겐족속의 조상이 바로 레갑이라는 사람입니다. 레갑이라는 사람이 바로 베들레헴과 그 예루살렘 중간에 살고 있었어요. 그 중간 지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요나답이란 그 조상이 있었는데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있었는데 열왕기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예레미야 선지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강조해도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나라의 침략을 받고 포로로 붙잡혀 가잖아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누구를 불러오냐면 레갑의 자손들을 불러오는 거예요. 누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래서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레갑의 후손들을 예루살렘에 초청을 합니다. 성전에 초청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예레미야가 레갑의 그 후손들에게 말한 거예요. 그 베들레헴 다스리는 사람의 레갑이 포도주를 준비해서 포도주를 마시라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레갑의 후손들이 마셨을까요? 안 마셨어요.
레갑의 후손들이 뭐라 그랬냐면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독주를 마시지 말고 집을 짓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 집을 소유하지 말고, 그리고 들판에서 목자의 일을 하라. 양치기 하라는 거예요. 목동일을 하라. 그래서 그 우리 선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 주신 말씀, 이것을 우리는 지킵니다. 무려 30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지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베들레헴을 다스리는 레갑의 후손들이 거기 살고 있었고 레갑이 그 베들레헴을 다스리고 있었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목숨 걸고 지키는 거예요. 300년이 지나도 그 말씀을 지키고, 그리하면 그 요나답 자기네 조상이 뭐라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이 조상에게 복을 줄 거다. 우리의 후손에게 복을 줄 거다. 그럼 정말 복을 받았는가요? 그렇습니다. 이제 바벨론 나라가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다 초토화시킬 때 이 베들레헴에 있는 레갑의 후손들은 집도 없었잖아요. 목동이었잖아요. 다 포로로 붙잡혀가는 이들은 포로로 붙잡혀가지 않아요. 예루살렘에 남게 됩니다. 포로에서 귀환했어요. 이들은 거기서 뭐예요? 양을 치는데 어떤 양을 쳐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속죄제, 속건제, 제물 드릴 그 양들을 이들이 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서 오실 소망을 기다리고 300년이 지나도 400년이 지나도 흐트러지지 않고 경건하게 사는, 자기 집도 소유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사는 그들, 그 목자들, 그 후손들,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들에게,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들에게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소식을 제일 먼저 그들에게 전해주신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레갑의 후손들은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제물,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키우는 사람들이었어요. 목동들이었으니까 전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 드리는 그것을 키우는 이 사람들에게 이제는 이 제물보다 더 귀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드릴 수 있는 그 메시아가, 그 대속의 제물로 오시는 그분이 지금 왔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제물로 드릴 양을 더 이상 키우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곳에 바로 구주가 탄생하셨다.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원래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우리나라 말로는 떡집이라고, 벳 집이거든요. 벳, 엘 하면 엘은 하나님이어서 하나님의 집, 레헴, 르헴 이래서 떡집. 근데 원어는 빵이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보리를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지었어요. 너무너무 보리 농사가 잘 돼요. 그래서 빵을 만드는 그 동네, 그래서 빵집. 왜 그곳에 예수님이 오셔요? 물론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너는 유다골 중에 작을지라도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오리라 라고 말씀했으니까 그곳이지만, 그럼 굳이 왜 베들레헴을 선택했느냐? 아까 말했듯이 속죄 제물 양을 키우는 그곳, 그리고 보리가 잘 돼서 빵집이 있는 그것을 우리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생명의 떡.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요한복음 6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원어는 생명의 빵이다. 우리 언어 뉘앙스로 번역할 때, 우리 민족의 그 모든 뉘앙스를 할 때 떡이 우리는 더 친근하기 때문에 생명의 떡이다. 그래서 성찬식 할 때 빵으로 많이 해요. 외국에서는 빵으로 많이 하죠. 생명의 떡집, 생명의 빵집. 그곳에 주님이 생명의 떡으로, 생명의 빵으로 그곳에 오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베들레헴. 그리고 그 목자들, 빵을 만들고 양을 치고 속죄 제물을 드렸던 그 레갑의 후손들, 그들에게 예수님은 탄생의 첫 번째 소식을 그들에게 전했던 거죠. 다시 오실 예수님은 누구를 이제 사용하실까요? 다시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하신다 그랬는데, 호령과 천사들의 나팔 소리를 통해서 이 땅에 강림하실 때 누구에게 제일 먼저 그 소식이 전해질까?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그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전해졌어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 두 번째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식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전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의 오심을 제일 먼저 맞이할 수 있는, 경건하게 살고 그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운데 그 다시 오실 주님은 첫 번째 그 소식이 바로 오늘 진심으로 예배하고 진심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첫 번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